요거 3.2. 네. 다른 색깔 캡처하고 보내도 되나요? 네. 그렇게 하고 다른 색상 하시고 색상 무슨 색상 주세요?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. 요거 베이지도 있고, 네, 카키도 있고 세 컬러 있습니다. 3.2예요. 안에 기모 다 들어가 있고 88분들까지 다 입으셔도 되고, 일단 제가 패딩 한번 입고 보여드릴게요. 이거 베이지도 있고, 오늘 지금 패딩 많이 팔았어요. 우리 매장에서. 패딩 지바 주머니 있는 거 얼마예요? 요거 말씀하시는 거죠? 요거는 지금 2.5입니다. 25,000원. 25,000원짜리 아니에요. 제가 요거 한번 입고 나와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만 또 입어도 이쁘다. 그죠? 요렇게 입어도 이쁘네요. 네. 요거 25,000원. 패딩. 컬러는 뭐 있냐면요. 블랙, 그리고 베이지. 색깔 잠시만요. 요거 여러분 색깔은 블랙까지 있다는 거. 블랙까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. 이게 제가 입었을 때 진짜 5리터를 입은 것처럼 가벼워요. 그냥 이 패딩이 아닌 것 같은 느낌? 그런 느낌이에요. 근데 따뜻해. 안에 뭐 레깅스 안 신어도 따뜻해요. 저는 원래 청데님 지바를 입고 다니면 안에 히트텍을 꼭 입어요. <laughs> 그런데 이거 입고 나올 때만 안에 아무것도 안 입어요. 그냥 입어도 되더라고. 요거는 여러분 여기 밑에 보면 시보리단 있는데 두 개 다 있긴 있어요. 근데 요거는 밑에를 좀 잡아주고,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거는 밑에 조금 통이 조금 넓고 배기의 스타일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거 마음에 드시면 요걸로 하시고, 가격은 2.5, 그리고 요거는 2.6이에요. 요거는 뭐 여기 검정도 뭐 색깔 다 예뻐요. 컬러별로 두 개씩 하셔도 괜찮아요. 얘는요. 그리고 요런 퍼조끼랑 요렇게 입어도 이쁘고, 그죠? 얘랑 입어도 이쁘고. 퍼 어디 갔어요? 여기 검정 색상.
여기다 이렇게 입어도 또 이뻐요. 얘랑 이렇게 입어도 그냥 막 껴서 입는 거예요. <laughs> 막 껴서 입어도 하나 같아, 여러분. 하나로 보이잖아. 이렇게 입어도 이뻐. 하나로 보이잖아요. 이거 지금 퍼 자켓 2.6이에요. 네. 초코송이님 감사합니다. 네. 장미 선물 너무 감사드리고요. 요거는 요렇게만 딱 입었는데 단품으로만 입어도 괜찮은데 얘 같이 그냥 한 벌 같지 않나요? 근데 이렇게 입으면 진짜 따뜻해요. 저는 그냥 하나만 입고 다니긴 하는데 어쨌든 뭔가 껴서 입으시면 훨씬 따뜻하다는 거. 그래서 제가 이거 패딩 집안은 약간 그 뭐랄까 너무 캐주얼한 듯한 느낌이 들어서 저거는 더 캐주얼하잖아요. 지금 요거보다는 요거 지금 패딩 밑단 시보리 있는 거보다 저거가 지금 보여드렸던 거 요거는 좀 더 캐주얼한 듯한 느낌이 들기는 하는데 저는 이거랑도 입고 이 퍼랑도 그냥 입었거든요. 그냥 잘 어울리더라고. 그냥 어울려요. 이 패딩하고도 그냥 이거 하나만 입고 다녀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거. 요거 2.6입니다. 얘 2.6. 요거 후드는 3.9예요. 3.9고 같이 이렇게 코디를 하셔도 괜찮다는 거죠. 요렇게. 그리고 얘도 지금 주문량 많아요. 근데 언제까지 나올지 몰라요, 여러분. 지금 겨울 시즌 이제 끝났어요. 끝났기 때문에 제가 앞전에 제가 첫 착장하고 다 보여드렸던 것들은 고퀄 라인으로 조금 저렴하게 드리는 거고, 우리 고객님들께 오늘 지금 세일하는 물건도 많이 있었는데 요렇게 입어도 예쁘고, 이제 여기다가는 하얀색에다가는요 여러분 요거 입어도 엄청 이뻐. 요거는 지금 딱 두 장밖에 없어요. 오리털이에요. 7.8 사이즈 88분들까지 다 되세요. 근데 후드에 그냥 입어도 돼. 그냥 하나만 입어도 괜찮은데 요렇게 그냥 후드에 막 레이어드해서 <laughs> 뭘 입어도 다 이쁘잖아요. 이렇게 입어도 한벌 이거 왜 이렇게 이쁜 거예요? 한벌 같잖아요. 이렇게 핑크 예쁜 핑크 보셨어요? 이거 받아보신 고객님들 저한테 문자 와요. 이거 다 예쁘다고. 이거 너무 예쁘다고. 색깔 이렇게 예쁘잖아요. 디자인도 예쁘고 모양 다 예쁘고, 요 패딩하고 요렇게 세트로 다 구매하셔도 가격이 일단은 부담스럽지 않아요. 가격이 2.5, 2.5, 요거 1.3. 얘는 뭐 그나마 뭐 3.9이지만 여러분 얘는 지금 저희가 여기 매장에서는요 5.9짜리예요. 근데 이거 우리 고객님들께 얼마를 더 싸게 드리는 거야. 3.9면은 그냥 제가 지금 마진 별로 안 보고 우리 고객님들께 그냥 드리는 거기 때문에 얘 이런 거는 그냥 그래도 받아보셨을 때 괜찮으실 거예요. 이 정도 가격이면 괜찮겠다. 그러실 거예요. 요렇게 얘까지 보여드렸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여기까지 하고 제가 뭐 내일 또 시간 되면 또 보여드릴게요.
세일 제품들 뭐 또 보여드리고 신상도 또 뭐 몇 개씩 또 있을 수도 있는데 요런 거는 그냥 무난하게 막 입기 좋으니까 놓치지 마시고 이제 겨울 시즌 끝났어요. 끝났기 때문에 망설이시면 안 돼요. 그러면 이제 물건 그때 구매하고 싶으실 때 구매 못해요. 왜냐면 시즌이 끝났기 때문에 거래처 물건이 품절이에요. 없어요. 저도 너무 아쉬운 옷들이 되게 많은데 이제 물건들이 다 끝났기 때문에 오늘 여기까지 이렇게 보여드리고 우리 고객님들 오늘 굿밤 되시고 저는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. 궁금한 거